안녕하세요. 차가운 눈빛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합니다. 네오군의 인생연구소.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여자분들이 B형 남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 보니까 오늘은 이 B형 남자를 좋아하시는 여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B형 남자 꼬시는 방법, B형 남자 잡아뜨리는 방법 기술 들어갑니다. 네, 일단 B형 남자를 사귀시려면 여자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여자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다이어트와 굉장히 연관이 많은 게 바로 이 B형 남자입니다. 좀 금기시 되는 단어기도 하지. 여자분들 사이에서는 이 다이어트라는 게 정말 개빡세다 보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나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좀 오늘은 좀 예민할 수가 있어. 이 B형 남자는 무조건 외모입니다. 첫째도 외모, 둘째도 외모. 아무리 마음 따뜻하고 성격 좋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눈에 들어야 돼. B형 남자 눈에 들으려면은 일단은 겉으로 드러나는 거를 좀 잘 꾸며야 될 필요가 있어. 여자분들 만약에 B형 남자 좋아하게 생겼다. 다시 메이크업 시작하십시오. 만약에 좀 살이 찐 것 같다. 요즘에 좀 뚱뚱해졌다. 이런 분들이 B형 남자가 좋아질 것 같다. 바로 다이어트 돌입하십시오. 네. 치킨, 피자, 햄버거 끊고 헬스장, 요즘 헬스장은 좀 그러니까 홈트라도 무조건 시작하십시오. 제 생각에 70% 이상이 다이어트만 잘 하셔도 진짜 충분히 예쁘실 겁니다. 진짜 나는 그런 믿음이 있어. 살만 뺐는데도 진짜 딴 사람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이 메이크업과 피나는 다이어트 이 두 가지만으로도 B형 남자를 꼬실 수가 있습니다. 이 B형 남자는 외모가 이뻐야 착하다고 하는 이 외모 지상주의 혈액형입니다. 일단 이뻐야 꼬실 수가 있어요. 네, 적어도 꾸밀 줄은 아셔야 됩니다. 그럼 여자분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아니 외모 안 보는 남자가 어딨냐? 있습니다. AB형 남자들은 외모 안 봅니다. 나는 외모 같은 거 막 좌지우지 하는 것도 귀찮고 뭐 외모 꾸미는 거 관심도 없고 외모보다는 마음이다. 그럼 AB형 남자를 사귀시면 됩니다. 네, 나머지는 외모를 다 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B형이 가장 강성이야. <laughs> 그 중에서 O형보다, 우리 같은 O형보다 더 외모를 보는 게 B형입니다. <laughs> 이게 내 결론이야. B형 남자들은 애초부터 자기들도 꾸미는 것을 좋아하고 뽐내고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며 눈에 띄고 화려한 것을 좋아합니다. 본능적으로. 일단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며 몸은 마음의 거울이다라는 것이 이 B형 남자, 아니 이 B형들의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B형 여자도 마찬가지야. 그럼 도대체 어떻게 외모를 가꾸어야 된단 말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어떻게요? 청순, 절대 청순. 네, 섹시 말고 청순, 멍뭉미라고 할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섹시한 거는 쥐약이야. 청순하게, 무조건 청순하게 이렇게 꾸미셔야 됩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B형 남자들은 뭔가 우아하고 공주스럽고 이영애 같이 산소 같은 순수미가 폭발하는 이런 청순한 이미지에 굉장히 약합니다. 아주 그냥 뒤집어질 거야. 이 청순한 여자에 특히 약해, B형 남자는. 약간 우리 같은 O형 남자들은 약간 여성들의 섹시미에 좀 약한 편입니다. 근데 B형 남자들은 이 섹시한 거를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냥 쿨하게 청순한 걸 좋아해. 쿨내 풀풀 풍기는 이런 청순미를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는 화장, 그리고 의상, 싼티나지 않는 단아한 이미지로, 그러니까 아나운서 스타일로 어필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특히 명품에 약한 B형 남자이기 때문에 이 B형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는 본인 자신이 명품 그 자체가 되어야 됩니다. 명품 둘루라는 얘기가 아니야. 명품 막 치장하고 주렁주렁 달고 다니라는 얘기가 아니고, 한마디로 그런 분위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야 된다고. 고급스럽지 않은 사람이 명품 걸쳐봤자 호박에 줄긋기밖에 안 된다는 걸 우리들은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명품, 그러니까 산티나는 뭐 구제 옷을 입더라도 그 분위기만 좋다라고 하면은 그게 오케이라는 거지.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외적으로 어필을 하면 일단 B형 남자의 눈에 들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냐? 어필을 해야 될 게 바로 질문요법과 칭찬요법입니다. 한마디로 당근과 채찍 수법인데요. 이것만 있으면 B형 남자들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야기하자면 이 B형 남자들은 엄청난 귀차니즘을 타고났습니다. 딱 한 가지를 제외하고는요. 그게 뭘까? 바로 질문하기입니다. 자기들도 진심으로 호기심이 많은 종족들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호기심 있게 뭔가 다가와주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또한 자기가 잘 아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을 특히 좋아해요. 가장 좋아하는 게 이 B형 남자입니다. 의외죠? 생각보다. 그런 열의를 가지고 질문을 한 사람에게는 똑같이 열의를 가지고 대답을 해줍니다. 지금 바로 테스트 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A형 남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질문에만 답해주는 걸 좋아하고요. O형 남자들은 그냥 질문하는 것 자체를 당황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모르면 쪽팔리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 O형들은. 그리고 AB형 남자들은 질문 자체를 굉장히 싫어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질문 자체를. <laughs> 진짜 안 좋아해요. 한번 시험을 해보세요. 주변에 님 옆에 남자들이 있다. 시험을 한번 해봐. A형들은 쓸데없는 질문 같은 거 얘기 잘 안 해주려고 할걸? 오직 이 B형 남자들만이 모든 질문을 특히 좋아해요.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알려주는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열의 있게 질문을 하면은 일단 B형 남자들의 호감을 더욱더 살 수 있어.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청순하고 산소 같은 느낌이 좋은데, 프레시한 느낌이 좋은데, 거기다가 호기심이 있고 열의까지 있다.
완전 thank you지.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내가 뭐라고 했어? 그 다음 뭐 해야 돼? 칭찬해야지. 칭찬. 칭찬을 해야 돼. 여자분들은 칭찬에 생각보다 칭찬에 굉장히 박해. 우리 남자들보다. 그러니까 지조가 있나봐, 여자분들. <laughs> 지조가 있는 것 같아. 쉽게 칭찬을 잘 안 해줘. 이거를 좀 배우셔야 돼요. B형 남자를 사귀시려면. 가장 칭찬에 약한 게 바로 B형 남자입니다. 가장 약해요. O형보다도 약해요. 봐봐. 왜 그럴까? 일단 A, B형 남자들은 칭찬을 일단 의심해. 웬만하면 칭찬을 하면 안 돼. 웬만하면은. A형 남자들은 되게 쑥스러워해. 칭찬을 해주면. O형 남자들은 더욱더 약간 겸손하게 행동을 하고 절제를 하게 돼. O형들은. 그 B형은 뭐냐? <laughs> B형은 그냥 미친 제트기입니다. 그냥. 이 KTX를 넘어서서 미친 제트기를 타버려. 진짜. 비행기를 타는 수준이 아니야. <laughs> 제트기를 타고 이미 너 이거 되게 좋다라고 하는 순간 바로 그냥 붕 날아갑니다. 로켓 띄워버려. 이게 바로 B형 남자입니다. 칭찬 한번 해주면은 그냥 우주 전 우주 은하계를 누비고 돌아옵니다. 히어로가 되는 거지. 정말 약해요. O형보다 약해. O형도 약한 편인데도 더 약해. 그래서 이 B형 남자들은 왜 그러냐? 일단 애초부터 대접받는 것 자체를 좋아하고요. 자존감이 매우 높음으로 이렇게 인위적으로라도 정신 못 차리게 되는 거야. 칭찬을 해주게 되면은 그냥 자지러지는 거야, 그냥. 그 다음으로는 중요한 게 안달나게 하라입니다. 이건 이거 내가 얘기를 해줄 필요도 없을 정도로 여자분들이 거의 모든 <laughs> 여자분들이 잘하시는 거기 때문에 소위 밀당이지. 근데 특히 이 밀당이 중요해. B형 남자들은. 왜 그러냐? 이 B형은 너무 달라붙고 너무 귀찮게 하면은 오히려 되게 멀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웬만하면 먼저 고백을 하지 마세요. 이 B형 남자들은 먼저 고백하는 순간 지는 거야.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가도 먼저 고백을 들어버리면 싫어하는 여자가 돼버려. 귀찮은 존재가 돼버려. 그만큼 B형 남자들은 굉장히 갈대 같은 그런 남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진짜 흥미를 금방 잃어버려. 되게 더 귀찮게 하고 더 통제를 하고 달라붙을수록 그냥 도망가는 게 바로 B형 남자야. 숨 쉴 틈을 줘야 돼. 자유롭게 해줘야 돼. 통제 따위는 그냥 씹어 먹어서 쓰레기통에 쳐버려버려. 이게 내가 36년 동안 <laughs> B형 남자를 지켜본 내 결론이야. 남자의 말을 들어야 돼. 남자 관련된 거는 남자 말을 들어야 된다. 알겠지? 그러면 되고. 그러니까 너무 잦은 연락은 안 좋아요. 너무 잦은 관심 안 좋아요. 안 좋아. 여자분들은 약점이 뭐냐? 너무 마음에 들면은 주체를 못해, 마음을. 빠지기 전에는 막 진짜 잴 거 다 재고 밀당할 거 다 하고 진짜 모든 걸 총동원해서 <laughs> 진짜 내치려고 하는데 밀어내려고 하는데 한번 빠지면은 빠지는 순간 바로 그냥 모든 걸 맡겨버려. 이걸 조심하셔야 돼, 여자분들. 특히 위험인물들이 바로 B형 남자예요. 특히 조심해야 돼. B형 남자들한테는 절대 다가가선 안 됩니다. 막 다가갔다가는 도망갈 뿐이야.
알겠지? 자유롭게 냅둬야 돼. B형 남자들은 냅둘 필요가 있어요, 좀. 냅두고 뭐라고 얘기했어, 내가. 외모 좀 청순하게 꾸미고, 뭐야, 또 질문과 칭찬요법으로 관심을 끌고, 그 다음에 좀 냅둬야 돼. 여지를 좀 둬야 돼. 절대 먼저 고백하지 마. 고백은 안 하면서 B형 남자들을 막 그 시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laughs> 나 잡아봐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 B형들의 눈길을 끌어야 돼. 외적으로 일단. 그리고 그러니까 호기심을 좀 가지게끔 해야 돼. 그리고 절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잡힌 물고기처럼 행동하지 마, 절대. B형 남자를 이기려면 B형처럼 행동을 해야 돼. 잡힌 물고기처럼 그렇게 행동해서는 흥미를 잃어버리는 수밖에 없어. 흥미 잃어버리는 거야. 잡힌 물고기들의 문제가 뭐냐? 안 잡혔는데도 잡힌 물고기처럼 행동을 하는 게 문제야. 스스로 물고기처럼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 나는 지금 안 잡힌 물고기야. 근데 굳이 왜 잡힌 물고기처럼 행동을 하냐 이거지. 그물이 무서워서? 바다가 무서워서? 무섭기 때문에 잡힌 물고기처럼 행동을 하는 거야. 물고기처럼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 물고기가 돼야 될 필요가 있어. 알겠지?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진짜. 일단 세 문장으로 정리하면 쿨하게 행동하세요. 그리고 심플하게 행동을 하세요. 그리고 늘 여유롭게 행동을 하세요. 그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 B형 남자들을 복잡하게 만들지 말라입니다. 이 B형 여자도 마찬가지지. Simple is the best! 이게 바로 B형들의 슬로건이라고 내가 누누이 이야기했지. 단순화시켜야 돼. B형들이랑 잘 사귀려면. 복잡한 질문하지 마세요. 절대. B형 남자들한테. 복잡한 데이트 코스를 요구하지 마세요. 복잡하고 우울한 이야기 따윈 집어치워 그냥. 하지마 절대. 인생의 고난과 역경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그냥 쿨하고 유머러스하고 생각 없이 재미있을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이야기들을 하는 게 오히려 B형 남자들을 꼬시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결정타다 진짜. 이거는 뭐 거의 뭐 사귀는 걸 넘어서서 결혼까지도 잘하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취미생활과 관심사를 필수적으로 공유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 B형 남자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이 많은 성격이기에 분명히 푹 빠져있는 그런 취미생활이 있을 겁니다. B형 남자들은 오히려 O형들보다 더 활발한 것 같아. 오히려. 주로는 스포츠와 게임이 많고 여행이나 예술 등에도 상당히 일가견이 있는 게 바로 B형 남자인데, 그런 것들을 공유만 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B형 남자 프리패스 이용권을 차지할 수 있어요. 취미생활을 지배하는 자, B형 남자를 지배한다. 알겠지? 개인적으로 B형만큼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목숨 걸고 진심인 혈액형은 절대 없어. 그냥 삶 자체가 재미야. 노는 걸 좋아하는데 노는 게 노는 게 아니야. 노는데 열정이 들어있다. 이 B형 남자는. 그래서 덕업일치하면서 직장생활하는 B형 남자들이 의외로 상당히 상당히 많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일로 삼는 경우도 대다수이고요. 일과 취미를 따로 두지 않아. 일이 곧 취미고 취미가 곧 일이야. 둘 다 중요해. 이 B형 남자들에겐 같은 회사를 다니지 않는 이상은 일을 공유하기가 쉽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B형 남자 인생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이 취미 생활을 공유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어느새 B형 남자들이 여러분들의 매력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B형 남자를 잡을 수가 있어.
일단 그 내 말이 틀리냐 안 틀리냐는 B형 남자가 옆에 주변에 뭐 어슬렁거리고 있다. <laughs> B형 남자가 주변에 존재한다. 어슬렁거린다. 그러면 그 붙잡고 물어봐. 당신 취미생활에 대해서 나한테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당신의 취미생활이 궁금해요. 그럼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모든 B형 남자들이 열변 토하면서 피 토하면서 이야기할걸? 자신들의 그 취미생활에 대해서. 그만큼 자신의 취미생활에 대해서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게 B형 남자들입니다. 아, 할 말 많은데 20분 넘어간다 벌써. 하여튼 개인적으로는 나는 이제 B형 남자들을 이제 우리 O형 남자의 라이벌로 보고 있는데 <laughs> 나 혼자 라이벌로 보고 있는, 싸울 일이 굉장히 많았었어. 이 B형 남자들이랑 O형 남자랑 진짜 상극인 것 같아. 그래서 지금까지 많이 싸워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상당히 내가 B형 남자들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던 경험이 있어. 하도 싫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안 맞아서 막 싸워 보통. 저 애들은 도대체 왜 그럴까? <laughs> 그래가지고 나름 진짜 A형 여자나 그런 다른 여자들, 그러니까 B형 여자랑은 또 달라 이것도. B형 여자랑은 되게 좋은데 꼭 보면 싸우면 꼭 주로 B형 남자들이랑 주로 싸우더라고, O형 남자들이. 그런 연구의 일환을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새겨 들으세요. 알겠죠? 네오군의 인생연구소, 네오군의 혈액형 연구소. 다음 시간에 계속된다. 또 놀러와.